서울 신라호텔. 서울 신라호텔을 24년 4월 22일부터 23일까지 비즈니스 디럭스 트윈 어반 아일랜드 2인 및 조식 포함하여 39만 8,280원에 이용했습니다. 대한민국 5성급 제1호 포브스 트래블 가이드 6년 연속 5성 호텔 선정으로 유명한 신라호텔을 다녀왔습니다. 로비는 깔끔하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좌석들도 있어요.
석하여 고객님, 전화번호가, 네, 지금 안진번호로 저희 쪽에 넘어와 있어서요.
네.
본인 확인차 저희가 그럼 신분증이랑 신용카드로 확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객실료는 정산 처리 다 되어 있으신데 그 룸차지에 대해서 저희가 그 승인이 필요해서 10만 원 정도만 홀드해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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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차량 등록을,
혹시 주차 어디 쪽에 하셨을까요?
아, 주차는 아직 안 했는데, 그, 일행이 오게 되면,
네. 아, 네. 그러면은 입차하시고서 저희 프론트에 방문해 주시면은 투숙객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주차하는 그 부분에서 무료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정문 뒤에 있는 철골로 되어 있는 주차 건물 보셨나요? 거기는 무료로 그냥 왔다 갔다 등록 없이 이용 가능하신데 면세점 그 지하 쪽으로 내려가시면 그거는 등록이 필요하다고 해요.
아, 음, 네.
그래서 거기 만약에 주차하셨다면 저희 프론트에 공지 들러주세요, 고객님.
아, 아,
저희 쪽에 지금 비즈니스 트윈 타입으로 싱글 베드 두 개 있는 객실로 지금 예약이 되어 있고요.
네.
아침 조식이랑 야외 수영장 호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 객실 남산 쪽 저희가 준비해드렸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오, 아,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호불호이기 때문에 남산의 산전망, 남산 타워 보시고 싶으시면은 그쪽 많이 선호하시고요.
거기가 좋아요? <laughs> 어디? 응, 아, 네.
야경 쪽 선호하시면은 지금 아파트랑 그 영빈관 쪽 있는 전망 많이 선호하시기는 하세요.
음. 근데 창가에서 안 비치나요? 창가에서 불빛이 반사가 안 되나요?
네.
그 볼 때 보면은 이게.
아, 네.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예. 블라인드랑 어차피 저녁 때는 또 커튼도 있고 이러니까 이거는
아, 밖에서 보는 거 말고 제가 만약에 보잖아요. 그럼 안에 조명 때문에 창문에 이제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
네.
아, 네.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막 야경 전망이 좋은 쪽으로 주세요 하면 저희가 영빈관 쪽 드리고, 그래도 수영장이랑 산 보고 싶어요 하면은 좀 저희가 남산 쪽 안내해드리고 있긴 하거든요.
음, 음. 그럼 남산 쪽으로 주세요. 네. 제가 view를 체크를 안 해가지고. 야외 수영장은 투숙하는 동안 한 번이죠.
고객님 혜택사항으로 포함되어 있으셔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번 이용 가능하세요.
네. 가능해요.
제가 그 시간대라든지 키 만들고 바로 설명드릴게요, 고객님.
네. 네. 네.
8층이고요. 남산 쪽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와이파이는 저희 신라 와이파이 선택하시면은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고 아이디나 패스워드는 따로 없습니다.
네.
그리고 3층에 문의 주셨던 그 야외 수영장, 실내 수영장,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까지 모두 이용 가능하시고요. 성인분들만 지금 투숙하시는 걸로 되어 있으셔서 이 공간 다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세요. 야외 수영장에 대한 거는 저희가 20시 30분까지 운영이 되고요.
네.
다음날 아침에는 9시 30분부터 운영 시작해서 11시 체크아웃 전까지 사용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파크뷰 조식 포함되어 있으세요. 시간은 6시에서부터 10시까지이고요. 입장하실 때에는 그냥 객실 번호 말씀하시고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뒤쪽에 저희 프로모션으로 뭐 파크뷰 레스토랑이라든지 뒤에 화장품 샘플 7만 원 상당으로 저희가 지하 5효 매장에 가시면 드리고 있거든요.
네.
확인하시고 티켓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소음에 대한 건이 좀 있는데 공사는 거의 끝나서 안 들린다고는 하는데 2층에서 혹시나 들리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조용한 쪽으로 변경해드리겠습니다.
소음권. 네. 네.
근데 아마 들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 유리창 청소가 저희가 진행이 내일 아침에 되는데 10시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혹시 환복하실 일 있으시면은 블라인드 내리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객실에서 0번 버튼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객실은 22층까지 있네요. 안녕. 808. 따라라라라. 제 이름이 써져 있어요. 석화열. 동국대가 보이는 view 있네요. 아, 저쪽 수영장이구나. 우선은 들어오시면 옷장이 있고요. 금고도 있고요. Laundry bag도 있고요. 이제 어메니티는 일회용품이 제공되지 않아서 돈 주고 사야 돼요. 아메리카. 예, 물은 무료로 제공됩니다. 미니바 가격표도 있고요. 하이네켄 <laughs> 켈리가 한 캔에 10,000원씩이네요. 엑소랑 앱솔루트 같은 경우에도 한 잔에 10,000원, 48,000원. 에비앙 물도 9,000원. 이게 여기 찻잔이 있고요. 티스푼.
과자도 있어요. 과자도, 프레첼, 칵테일용 이제 뭐 피넛, 프링글스, 그리고 여기 코카콜라랑 하이네켄, 뭐 켈리 등등 샴페인도 있고, 여기도 물 2병 서비스, 앱솔루트 이게 50ml짜리인가? 기본적으로 호텔에 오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미니바는 아예 대놓고 free라고 하지 않으면 다 돈이 드니까. 자, 여긴 침실인데요. Single bedroom 2개예요. 소파랑 있고요. 여기서 이제 책상도 있는데 테크놀로지 키트. 이거는 포트네요. 인터넷 연결을 할 때 쓰는 거고, 이거는 HDMI, 이것도 컴퓨터 연결이나 노트북 연결할 때 쓰는 거 같아요. 이것도 충전기 C타입, 아이폰 잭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욕조가 있고요. 손수건 있고요. 여기 안에 헤어드라이기가 있는데 잭도 있네요. Dental floss, comb, 빗, nail kit, 솜 있고 화장솜 있고 샤워기를 이 정도는 주네요. 수건 있고요. 보시면은 왼쪽이 샤워기가 있고 오른쪽은 화장실이에요. 칸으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샤워기 이용할 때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이 왼쪽은 샤워기, 오른쪽은 천장에서 나오는 샤워기인데 이 조절을 잘못하면은 썼다가 이렇게 레버를 당길 때 잘못하면 위에서 물이 나와요. 그래서 물벼락치고 오늘 2번 맞았어요. 오션 브라운 건데 bath shower gel, purifying conditioner, purifying 샴푸, 루페 스펀지. 샤워 이거 펌프는 좀 불편해요. 이것도 이렇게 딱 해서 이쪽으로 흘러내려야 되는데 일로 흘러내려가지고 그래서 살짝 기울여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이 레버를 당기면 샤워기가 나옵니다. 욕조에서 물 받으실 때는 그냥 이 상태에서 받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생각보다 좁긴 하네요. <laughs> 내 방만 좁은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렇게 포트에다 뭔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네. 그 전화기도 되게 옛날 오래된 느낌. 실내 수영장 및 피트니스 이용 시 방문하는 데스크입니다. 라커룸에는
화장실, 샤워실 2개, 세면대 있고 수건, 통돌이.
화요일 덕분에 호강합니다.
<laughs>
실내 수영장을 방문했어요.
아, 여기 레일이네. 어우, 습하다.
멤버십 레일 전용도 따로 있어요. 수중 재활운동 기구도 있어요. 한켠에는 옷걸이와 수건이 있고 실내 수영장에서 두 바퀴 정도 수영을 하고
이거 다시 키를 반납하고 실외로 가야 돼요. 가볼까요? 어반 아일랜드.
입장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데스크에서 좌석 지정해주고
이쪽인가 보구나.
도착하면 직원분에게 안내를 받아요.
돼지나 수박에 알레르기 있으신가요?
네.
수박 위에 하몽이 올려진 디저트와 아이스 카모마일을 준비해줍니다. 위에 히터 기능이 있어서 담요 덮고 있으면 노곤해져요.
아, 나는 조금 너가
신라호텔 3층에 위치한 어반 아일랜드는 온수풀, 키즈풀, 자쿠지, 카바나, 루프탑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온수풀은 아이들과 어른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고 더운 날씨에는 테라스나 카라반이 여러 군데 설치되어 있어 돈이 있으면 한가롭게 어반 아일랜드를 즐기실 수 있어요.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조경이 잘 되어 있어 돈값합니다.
케이블 바람.
어반 아일랜드에서 메뉴 추가는 오후 7시 30분까지 가능했어요. 물놀이 다 끝나고 친구와 장충동에 위치한 족발집에서 저녁 식사하고 다음날 아침 남산타워뷰 보면서 아침을 맞이했어요.
침대 컨디션도 좋아요. 저는 엄청 물렁한 푹신한 거를 선호하지 않은 편인데 여긴 적당히 푹신해서 좋고.
조식을 먹기 위해 더 파크뷰를 방문했어요. 아름다운 정원 배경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갈색 테이블과 의자는 그 어떤 호텔보다 신라호텔에 잘 어울렸어요. 베이커리와 커피 코너에는 다양한 빵 종류가 있는데
잡곡 치즈 bread랑 초코롤 크루아상, 블루베리 머핀 크루아상, 파스타치오 브리오시, 건포도 스콘, 초코 크루아상, 체리 데니시, 살구 데니시, 메이플 bread, 진저 브리오시, 슈크림 데니시, 생크림 있고, 팬케이크, 와플, 와플 소스. 또 다른 커피와 베이커리 코너에는 토스트랑 베이글도 있구나. 바게트, 치아바타, 캄파뉴, honey, 자몽, 골드 키위, 블랙 사코. 모든 채소가 있고, 모든 콩, 발사믹 드레싱, 프리 rice, 산삼 메인그, 로메인, Italian 드레싱, 카무트 샐러드, ice plant. 얘는 진짜 아이스. 느타리 버섯 무침, 우엉조림, 건새우 볶음, 장조림, 백김치, 나박김치, salmon, 연어, 훈제 타타리스, 모타렐라, 살라미, 버섯 샐러드, 아스파라거스, 계란형, 단호박 샐러드, sweet pumpkin 샐러드, 레몬을 곁들인 마 샐러드, 토마토 샐러드, 브로콜리 샐러드. 쪽은 요거트, 케피어 요거트, 블루베리, 딸기, 미주리, 사과 요거트, 시리얼 종류,
Gluten free, gluten free brown 쌀, gluten free 귀.
이쪽은 용과, 카라향, egg noodle 볶음, 마늘향이 청경채 볶음, 어향 소스에 오리볶음, 다진 쇠고기를 곁들인 마늘종 볶음, 불고기, 굴소스로 맛을 낸 해산물 볶음, 이건 쌀밥, 도미찜, 어묵 쌀밥, 이건 홈메이드 햄. 여기서 고기를 잘라서 주고 whole grain 머스타드, 허브를 곁들인 토마토 구이, 바삭하게 구운 베이컨, 마늘 간장 닭다리 바베큐, 치킨 소시지, scrambled egg, 쇠고기 묵국, 들깨 미역국, 저지방 mushroom soup, Gluten free Italian 해산물, 버섯 리조또, 이탈리안 스타일의 구운 감자, 베이컨 프리타, 페퍼 소스를 곁들인 미트볼, 가자미 구이,
프렌치 토스트, 계란 프라이와 오믈렛도 만들어줘요. 국물과 면 코너에는 해선장, 페낭 소스, 스리라차 칠리 소스, 플레인 어묵,
아롱사태도,
쌀국수 재료들,
감자 찹쌀튀김, 돼지고기 춘권튀김, 서리태 고수 새우 교자, 목이버섯 닭고기 교자, 광동식 야채빵.
착석하면 커피도 가져다 주고
이 프렌치 토스트가 잘 나가더라고요.
다른 부대 시설들은 골프장이나 길 따라 걷는 곳이 있고 피트니스 센터는 촬영 금지라 이용만 해봤어요. 신라호텔은 뚜벅이들을 위한 셔틀버스 서비스가 제공되어서 좋아요. 재방문할 의사 100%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